중국 자체 개발 상업용 무인 화물기가 첫 시험 비행에 성공했습니다. 중국 항공공업그룹의 무인기 HH-100은 지난 12일 중국 서부 산시성에서 35km 거리의 첫 비행을 마쳤습니다. 최대 적재 중량 700kg으로 520km까지 비행할 수 있습니다. 최대 속도 시속 300km, 최대 고도는 해발 5,000m입니다.
就未来我们就像一个空中的高速公路，然后可以使我们这个货物四通八达。
물류 운송뿐 아니라 화재 진압과 응급 구조 장비 전달, 통신 중계나 인공 강우 작업 등에도 활용될 수 있습니다. 회사 측은 현재 무게 2톤급에서 앞으로 5톤급과 10톤급 이상 등 대형 모델도 개발을 추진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중국 유명 드론 제조업체 DJI는 에베레스트 산에서 고고도 운송 테스트를 실시해 민간 드론 최고 기록을 세웠습니다. 지난 4월 일주일 동안 해발 5,300m가 넘는 에베레스트 남사면 베이스캠프 주변에서 화물 운송 비행을 진행했습니다. 최저기온 영하 20도 환경에서 해발 6,191m까지 비행했고 최대 15kg 무게의 화물을 운반했습니다.
珠峰上每一次15 公斤的成功动
이 드론이 본격적으로 활용되면 등반대는 물론 각종 장비를 옮겨주는 등산 안내인 셰르파들에게도 큰 도움이 될 걸로 기대됩니다.
就能有一个运 输员。这个珠峰山坡上 散落了数十 吨的垃圾。
드론을 활용해 곳곳에 쌓인 등반 폐기물을 정리하는 작업도 이뤄졌습니다.
数十年来，
We have successfully brought down 15 kilograms of waste from Camp 1 to the Everest Base Camp.
산소통을 비롯한 각종 장비는 목표 지점에 도달하고 나면 하산 때 부담을 줄이기 위해 그대로 두고 오는데 이렇게 쌓인 등반 쓰레기들을 치우는데도 고고도 드론이 활용될 걸로 보입니다.
数 据显示，每位 珠峰登山 者高峰运载 是大疆的最用科 技减少牺牲，守护地球是大疆的责任。
베이징에서 SBS 정영태입니다.